안녕하세요. 주식아저씨입니다. 금일장 마감되었는데 장이 지금 지수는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. 코스피 같은 경우 1.75%까지 올렸고 코스닥 같은 경우는 0.63% 올렸네요. 지수는 안정적으로 흘러가고 있고요. 금일 장 전에 공유드렸던 관심 종목 움직임 어땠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위메이드인데요. 위메이드는 중국발 악재에도 불구하고 무중 이슈와 미르포 이슈가 기대감으로 11% 갭이 떴고 그 아래로 좀 흐르는 모습이었으나 그 이후에 시가 돌파하면서 무난하게 시세를 준 모습입니다. 거래대금도 5천억 가까이 터지면서 아주 좋은 모습이고요. 일단은 내일도 한번 지켜봐야 될 종목으로 보입니다. 펄어비스는 위메이드와는 다르게 오늘 조금 좀 힘든 모습이었죠. 시세 시가를 한번 지지하고 돌파하는 흐름이 나왔으나 바로 이탈되면서 쭉 밀렸고 그 이후에는 시가를 회복하지 못하는 흐름이었습니다. 중국발 악재에 크게 맞는 모습이었는데요. 일단은 내일 어떨지 한 번 더 대금이 많이 들어왔었기 때문에 한 번 더 살펴보도록 하고요. 신업종합개발 신종개는 어제 상한가 이후에 갭이 9% 정도 떴는데요. 이 종목도 역시 시가 아래에서 계속적으로 놀다가 장 막판에 조금 올라오는 모습이었는데요. 이 종목은 시가 위로 올라올 때쯤이면은 이렇게 한번 싸주고 바로 흐르고 싸주고 흐르고 싸주고 흐르고 이거를 계속 반복해서 굉장히 어려운 흐름이었어요. 이 종목은 상당히 대응하기가 어려웠던 종목이 아닌가 싶고요. 범양건영 같은 경우는 신종개, 신업종합개발 움직임 보면서 같이 매매해야 될 것으로 보이고요. HLB 형제들, 넥스트사이언스까지 이 종목들은 금일 계속 하락을 하면서 오후장 이후에는 약간의 반등을 준 모습입니다. 일단은 반등을 주긴 했는데 상당히 조금 어려운 흐름 같긴 한데 이 종목 시간에서도 마이너스를 지금 기록하고 있는데 어떻게 반등이 나올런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상당히 좀 움직임이 어렵네요. 이 종목들 조금 매매하기가 쉽지 않아 보입니다. 다음에 홍준표 관련주들 한국선재, 경남스틸, 홈센터홀딩스, 금일은 크게 움직이는 모습은 아니었는데요.
역시 뉴스가 따로 없었기 때문에 그런 것 같기도 하고, 최근에 많이 오르는 상태였기 때문에 돌아가면서 금일은 조금 쉬어가는 장으로 보이고요. 홈센터 홀딩스가 조금 많이 밀렸는데 이 전 고점 지지하면서 올라가는 모습입니다. 1,500원 정도였죠. 여기서는 약간 지지를 해주는 모습이긴 한데 어떨지 내일 한번 더 보도록 하고요. 에코캡 같은 경우 어제 상한가를 못 닫고 마감했었는데 금일 역시 마이너스로 시작을 해서 장중 계속 시가 아래에서 하다가 오후 넘어서 이제 시가를 넘어서면서 조금 시세가 나온 모습입니다. 일단은 리비안과 이게 관련주인데 대금이 조금 아쉬워요. 대금이 너무 안 터져서 차트적으로는 이 곳 넘으면은 참 괜찮아 보이긴 하는데 5,000원 round figure도 있고요. 조금 대금이 부족해서 아쉬운 종목입니다. 그리고 IB김영, 이 종목은 아침에 장 초반에 아주 딱 주고 시세 딱 주고 바로 죽는 모습이었죠. 일봉 차트로는 아직 괜찮은 모습이어서 지켜볼만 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 외에 오늘 강했던 종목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상한가 종목 골드퍼시픽인데요. 골드퍼시픽은 금일 제넨셀 그 치료제가 투약한 이후 6일 후에 95% 회복이 입증되었다라는 뉴스 나오면서 상한가에 안착을 했는데요. 상당히 강하게 들어가는 모습이었습니다. 상한가 들어가고 나서 계속 풀리고 닫고를 반복을 하면서 상당히 조금 어지러운 모습이었는데요. 그래도 그 거래량 자체가 나오는 거래량 자체가 풀릴 때 많지 않아서 다칠 걸 어느 정도 예상할 수가 있었습니다. 그 이후에 일봉이 그렇게 막 좋은 편은 아니지만은 일단은 이 전에 상한가 가격 넘어서먹고 2,000원까지 넘어선다면은 좋은 시세에서 나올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. 그 다음에 같이 상승했던 한국파마입니다. 한국파마는 그 전에 그 어떤 물질, 페노피브레이트 그 물질이 코로나 감염을 억제시킨다, 뭐 그런 뉴스도 있었고 여러 가지 뉴스를 많이 내는 종목이에요. 이 뉴스 상당히 끼도 좋은 종목이고 이때 몇 연상을 간지 1, 2, 3, 4, 5, 6연상을 갔던 엄청난 <clears throat> 종목인데 금일도 이제 같이 제넨셀 관련해서 상승이 나오는 모습이었고요. 일단은 역시 골드퍼시픽과 내일 같이 함께 봐야겠습니다. 그 다음에 에코프로는 금일 10만원 아래에서 시작한 다음에 바로 돌파를 하면서 시세를 나오는 모양이었습니다. 이 종목도 뭐 쉽지 않은 움직임이었는데요. 한번 싹 올리고 그 다음에 하락시킨 다음에 다시 올리는 조금 어려운 움직임 보였던 종목이었습니다. 뭐 디스플레이텍, 뭐 원익 피앤이 뭐 이런 종목은 전기차 충전 관련해서 충전기 의무 설치를 해야 된다. 내년 아파트 지을 때 그런 뉴스 때문에 상승한 모양인데요. 이 종목 상당히 뭐 대금이 꽤 터지면서 오늘 집단 테마를 이루면서 상승했기 때문에 일단은 내일 한 번 더 보도록 하고요. 넥스턴바이오 이 종목도 그 전에 그 뭐 당뇨병 치료제 뭐 그런 거 아니면 코비박 이런 뉴스 내면서 상승했던 종목이었는데 금일도 약간의 일봉이 뭐 좋지 않지만은 이날 상한가 갔다가 풀리면서 26% 마감했는데 어제 이 종목이 그래도 양봉으로 마감을 하는 모습이었고 그 다음에 이제 금일 약간 뺐다가 이제 상승 주는 모습이었습니다. 제일바이오 같은 경우도 뉴스가 나왔었죠. FDA가 아니라 그 미 법원에서 코로나 환자를 치료하는데 구충제를 사용하는데 허가한다 뭐 이런 뉴스 나오면서 구충제 관련주인 제일바이오가 크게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. 이 중에 제가 매매했던 종목들 한번 같이 한번 살펴보시면요. 한국파마를 제가 매매를 했습니다. 한국파마 이쯤에서 분할로 매수를 한 다음에 상승했을 때 매도 쳤습니다. 제가 이 종목 7만원, 71,000원 이쯤에서 잡으려고 했었거든요. 그 부위가 바로 이 부위입니다. 이 음봉의 시가 정도 되는 모습이고, 그러면 7만원 round figure 그 이쯤에서 잡으려고 했는데 제가 그 못 본 사이에 이게 출발해 버렸어요. 그래서 늦게 매수가 돼버려 가지고 갖고 있었는데 그 이후에 눌리더라고요. 그래서 눌릴 때 이거 추가적으로 더 사갖고 7만원 근처에서 더 사서 시세 나올 때 매도 쳤습니다. 이 눌릴 때 왜 팔지 않고 더 샀냐라고 물으신다면은, 저는 이 이 음봉을 넘기를 기다리고 있었거든요. 계속 근데 이날 동안 계속 못 넘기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은 보고는 있었는데, 아, 이거 넘겨야 시세가 나올 텐데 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. 그래서 좀 올릴 때 샀고, 그 다음에 이 7만원, 71,000원 이 부분에 눌릴 때 추가적으로 매수를 해가지고 시세 나올 때 정리한 겁니다. 일단은 뭐 뉴스도 골드퍼시픽이 상한가를 가는 모습이었고 상당히 대장주로서 치고 나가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한국파마 이등주로서 매매를 했고요. 그 다음에 에코프로 같은 경우, 에코프로는 장 초반에 장 아침에 하고 말았는데 그 이후에 크게 상승이 줘서 이제 역시 발매도로 마감을 했는데, 이 종목을 매수한 것도 비슷합니다. 이쪽 이 부근 이 두 캔들이 음봉이 비슷하죠. 이 10만 2,500원 뭐 이 정도가 시가였는데 이곳을 이제 수급 들어오면서 거래 터지면서 상승할 때 이제 매수를 한 거고요. 여기를 넘으면은 시세가 나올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매수하고 그 이후에 발매도로 마감했습니다. 그 다음에는 넥스턴바이오를 아침에 했고요. 아침에 이 고점 넘기려는 모습에 매수했고 그 이후에 상승할 때 매도 쳤고요. 여기 같은 경우는 눌림을 공략한 거고요. 전에 이 정도였기 때문에 전에 눌렸던 공간이 여기였기 때문에 이쯤에서 다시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 뭐 싶어서 매수했고 그 다음에 반등 잘 나와가지고 매도했습니다. 이거는 뭐 짧게 보는 거라서 정찰병 수준으로 들어온 거라 뭐 큰 그런 건 없었습니다. 그리고 제일바이오도 그 뉴스를 제가 그 HTS에 나오기 전에 이때 먼저 알아가지고 베팅을 했거든요. 매수를 했는데 이게 밀리더라고요. 그래서 매도를 쳤고 그 이후에 HTS에 뉴스 나올 때 다시 매수해가지고 시세 나올 때 정리했고요. 눌림에서 잡았다가 이탈할 것 같아서 다시 매도 쳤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뭐 거의 뭐 비슷하게 한 것 같고요. 이때 조금 다른 곳에서 뉴스를 먼저 알아가지고 매수를 했었는데 조금 바로 뉴스가 HTS에 뜨지 않아 가지고 매도를 쳤었습니다. 그래서 이 정도 저는 매수를 했었고요. 그 다음에 뭐 금일 뭐 비 오면서 비도 오고 하는데 날이 굉장히 꿀꿀합니다. 이런 날 수익이라도 나야 좀 기분 좋게 집에 가시면서 룰랄 할 수 있는데, 어쨌든 모든 분들 수익 아주 많이 나시는 하루였길 바라면서요. 금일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